스폰서를 찾습니다. 제가 이월 십사일부로 회사를 그만두게 됐습니다. 무려 십 년이나 근무했던 회사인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첫째 수아는 이번에 초등학교 졸업을 하고 중학교에 입학하게 됐고요. 둘째는 초등학교 이 학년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삼월 이일 개학을 앞두고 두 아이 모두 겨울방학에 들어갔거든요. 이월 십육일부터 약 십사 일간 전국 일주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최초엔 이십오 년 정도 된 올드카 프라이드와 함께 국도를 타면서 하루는 야영, 하루는 숙박 이렇게 계획을 했었는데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두 아이를 데리고 아침 저녁으로 텐트를 치고 걷는 게 상당히 힘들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고, 캠핑카가 있으면 좀 더 여유롭고 즐겁게 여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통해 캠핑카를 지원해 주실 분을 찾고 있습니다. 물론 캠핑카 뿐만 아니라 십사 일 동안 캠핑카 여행을 하면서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아이템도 환영합니다. 우선은 캠핑카가 있어야 계획대로 여행이 진행이 되겠죠. 일정을 대략 읊어보면은 집이 파주거든요. 집에서부터 강릉, 동해, 삼척, 울진, 영덕, 포항, 경주, 울산, 김해, 거제, 통영, 고성, 남해, 여수, 고흥, 완도, 해남, 진도, 목포, 신안, 무안, 영광, 고창, 부안, 군산, 집까지 동쪽부터 남쪽을 거쳐서 서쪽까지 복귀할 예정입니다. 야영지랑 중간에 아이들과 함께 관광할 만한 곳을 계획을 해서 지금 계속 작성을 하고 추가를 하고 수정을 하고 있는데요. 아직 한 절반 정도밖에 못했어요. 어디는 관광지가 좀 많아서 아이들하고 같이 체험해 볼 만한 그런 곳을 정하기도 했고, 다른 장소는 딱히 관광지라고 할 거 없이 그냥 그 지역 자체가 관광지나 다름없는 곳이기 때문에 그 지역을 캠핑카를 타고 돌면서 관광을 할 예정입니다. 프로젝트가 계획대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캠핑카를 지원 가능한 분이 계시다면은 손을 내밀어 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 여행을 계획하게 된 계기는 제가 지금까지 결혼 생활 이전에도 마찬가지지만 일을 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금요일날까지 일을 하고 퇴사를 하면은 주말 잠깐 쉬고 또 월요일부터 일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계속 패턴이 돌아갔는데, 이번 퇴사를 계기로 짧으면은 뭐 육 개월이 될 수도 있지만 길면 일 년 정도까지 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냥 쉰다기보다는 그동안 제가 직장 생활하면서 하지 못했던 것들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번에 중학교 올라가는 첫째 수아도 가족보다는 친구들과 어울리기를 더 좋아한단 말이죠. 앞으로 같이 함께 긴 기간 여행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 기회에 아이들과 전국 일주도 하고, 물론 십사 일이라는 기간 동안 전국 일주 한다는 게 정말 터무니없는 얘기긴 한데, 마음 같아서는 이월 한 달 내내 전국 일주를 좀 여유 있게 하고 싶었지만 회사 사정을 어느 정도 봐주다 보니까 최대한 좁힌 기간이 이월 중순까지가 되더라고요. 와이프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 혼자 두 아이를 케어하면서 운전도 해야 되고, 또 하나 계획은 저녁에 일정을 빨리 마무리하고 매일매일 아이들과 여행했던 곳을 영상 편집을 해서 실시간으로 하루하루 영상을 업로드를 하려고 하거든요. 이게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여행을 하고 영상 편집을 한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은 아닌데 최대한 영상을 짧게 하이라이트만 모아서 편집을 해야겠죠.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 목표는 그렇습니다. 컨셉은 두 아이와 엄마 없이 여행하기고요. 엄마에게 의지하는 아이들과 함께 여행하면서 자립심도 키워주고 남매 간의 우애도 돈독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거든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만큼 공정여행을 통해 지역경제 발전에도 기여를 하고, 늘 해먹는 것만이 아닌 지역 전통시장 돌면서 간식거리도 좀 사먹고 식당에서 한 끼 정도는 매식도 좀 하고 그 지역 문화재를 견학하면서 아이들에게도 도움될 수 있는 그런 뜻깊은 여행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가성비 위주의 여행을 추구를 해요. 어디 가서 돈 많이 쓰면은 충분히 더 즐겁고 맛있게 먹으면서 여행을 즐길 수 있지만 저는 그런 걸 선호하지 않거든요. 이동하는 데 필요한 경비는 어쩔 수가 없지만 그 외에 먹는 거, 즐기는 것들은 최소한의 비용을 해서 최대한의 효과를 내는 그런 여행을 추구하기 때문에 캠핑카와 함께 숙박이 아닌 야영 위주의 가성비 충실한 여행을 해보고 싶습니다. 전기가 들어오는 편한 오토 캠핑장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해변가나 무료 야영장을 활용해서 말이죠. 제가 지금까지 다른 영상에서는 좋아요 눌러달라는 그런 얘기 잘 안 했는데 이 영상은 꼭 좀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최대한 많은 분께서 시청을 해주시고 주변에 혹시 캠핑카 관련 업종에 종사를 하고 계시거나 현재 캠핑카 관련 업종에 계시다면 도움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캠핑카를 지원해 주신 만큼 영상에는 매일매일 그 캠핑카 안에서 생활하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담기겠죠. 꼭 좀 연락 부탁드리고요. 제가 설명란에 제 연락처 넣어둘 테니까 연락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